팽팽한 긴장감 함께 감돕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머리를 맞대는 양측 선수들. 5살과 8살 최전성기에 있는 싸움소들입니다. 상대를 한눈에 알아본 듯 바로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네, 지금 내빈석 앞 중앙무대에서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 대회 성화 봉송 행사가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 황소들의 힘겨루기와 함께 여러분 성화 봉송 행사의 현장 함께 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31m의 원형 경기장, 힘을 상징하는 경기장 중심입니다. 조금도 밀리지 않는 양측 싸움소들. 프로필에도 이미 나와 있지만 3라운드의 홍소의 순이 한번 들소를 이긴 적이 있습니다. 반드시 설욕해야 되는 들소와 다시 한번 실력을 확인시켜줘야 된다는 또 다른 부담감을 안고 있다고도 봐야 되는 홍수의 순. 노고지리뿔과 노고지리형 옥뿔입니다. 뿔로 상대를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공격형의 뿔각을 갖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되치기로 파고들고 있는 들소. 밀어붙이는 순. 순의 대표 기술은 뿔치기로 나와 있습니다. 자세를 최대한 낮추고 있는 홍수의 순. 상대를 발견하는 순간 뿔과 머리를 맞대고 자세를 낮추는 것은 싸움소들의 아주 기본적인 공격 본능에서 나오는 동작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들소.
600에서 700kg까지입니다. 가장 가벼운 체급. 자, 툭툭 올려 쳐보는 청소의 들소. 잘 받아내는 홍소의 순. 밀리지 않는 들소입니다. 승률면에서 약간 앞서고 있는 홍소의 순. 한 번의 무승부 기록을 갖고 있는 들소. 1진 1퇴의 공방전입니다. 경기 시간 4분 17초 지나면서 중앙을 끝까지 잘 지키고 있는 양측 선수들. 경기장 뒤쪽으로 성화가 이제 경기장을 서서히 나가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싸움소들의 뜨거운 한판 승부와 함께 역사적인 순간 여러분 함께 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기는 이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충분히 이제 몸을 풀었다고 봐야 되는 순과 들소, 들소와 순의 재격돌입니다. 제2경기 병종 체급 우수 등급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뿔치기를 겸한 순의 강력한 밀치기. 일대 장관을 연출하며 돌풍을 일으키듯 역동적인 공격을 주고받고 있는 양측 선수들. 2라운드 초반 6분 05초 지납니다.
맞받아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불걸어 슬쩍 밀어보는 홍수의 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입니다. 다시 한번 강하게 밀어보는 순. 들소의 되치기. 수많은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승리로 보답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순과 들소의 맞대결입니다. 두 번째 만남인 양측 선수들. 한 번 진 소는 같은 상대를 이기기 어렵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들만의 위계 질서는 보통 40일 정도 유지가 된다고 알려져 있고 충분하게 자신감과 승부욕을 갖기까지 3, 4개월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 과연 청소의 들소가 이번에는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조금도 물러섬이 없고 기울어짐이 없는 순과 들소의 맞대결. 순도 들소도 위험지구로 현재까지 단 한 번도 몰리지 않았고 백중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경기시간 2라운드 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유지하면서 제2의 작전을 준비하는 듯한 순과 들소, 들소와 순.
자, 밀어붙이는 순과 강력한 들소의 뒤치기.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홍수의 순. 긴장감 넘치는 경기, 역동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는 순과 들소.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10분 01초 경과했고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제대로 적수를 만나는 양측 선수들. 21번째 본 경기장을 밟고 있는 홍수의 순. 18번째 출전입니다. 청소의 들소. 자, 들치기 두 번, 세 번 들어가는 순의 연타성 공격, 들소의 강력한 뒤치기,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순. 박빙의 순간을 연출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그야말로 움직이는 예술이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를 이어갑니다. 되치기 나오는 들소, 여기서 네, 뛰어난 공격력과 방어력으로 이번에도 들소를 돌려 세우게 됩니다. 방어전에 성공하는 홍소 순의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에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